자연을 닮은 건강 보양식은 뭐가 있을까요? 오늘은 맛집으로 소문난 장어구이집을 소개하겠는데요. 인천에서 제일 유명한 힘찬 장어를 찾아왔습니다. 위치는 부평구 갈산역 사 번 출구에서 몇 걸음 옮기면 대로변 일 층에 커다란 간판이 보이는데요. 이곳이 맛집으로 유명한 장어구이 전문점이랍니다. 이곳은 장어구이뿐만 아니라 마니아들이 좋아하는 산꼼장어구이도 유명하고요. 냉동이 아닌 냉장육 소갈비구이도 인기 있는 메뉴 중에 하나입니다. 이곳 힘찬 장어를 찾는 고객층은 직장인과 가족 단위, 그리고 각종 모임이나 회식 등 다양한 고객층이 이용하고 있는 음식점입니다. 이곳의 대표 메뉴는 당연히 민물장어인데요. 장어의 공급가가 다소 비싸게 들지만 품질과 신뢰를 가장 중요시 여기는 이곳 사장님의 고집으로 국내 최고의 자포니까 민물장어를 손님들에게 내놓고 있다고 합니다. 민물장어는 크기가 클수록 맛있다고 하는데요. 이곳 힘찬장어는 마리당 최소 일 킬로그램 이상급 특대형만 취급한다고 합니다. 이곳만의 특별 메뉴가 또 있는데요. 그 메뉴가 바로 산꼼장어구이입니다. 특별히 이곳 산꼼장어가 인기 좋은 이유는 냉장이나 냉동 상태의 꼼장어가 아니라 정말 싱싱한 상태로 바로 잡은 꼬물거리는 진짜 산꼼장어이기 때문입니다. 그 외에도 장어구이와 함께 잘 어울리는 메뉴는 소갈비 한 상이 있는데요. 장어구이와 같은 참숯불에 구워진 소갈비살은 담백하고 약간의 쫄깃한 맛과 풍부한 육즙에 추가 메뉴로 많이들 찾는 메뉴라고 합니다. 또 한 가지를 소개해드리자면 술안주로 인기 만점인 소막창구이가 있는데요. 두터운 무쇠솥 불판에서 구워지는 소막창구이는 노릇노릇하면서도 쫄깃한 특유의 식감에 손님들이 술안주로 많이 찾는 메뉴이기도 합니다. 식당 내부는 약 백 평에 이르는 넓은 공간과 비좁지 않은 테이블 간의 적당한 거리를 유지할 수 있어 안정감과 편안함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비즈니스와 손님 접대로 최적의 장소일 수 있습니다. 가족 건강을 위한 가족 회식이나 소모임 또는 직장 회식들도 이곳 힘찬 장어가 가장 잘 어울리는 장소가 아닐까 합니다. 인천은 물론 인근의 부천이나 김포 그리고 고양시 등에서도 멀다고 마다하지 않고 찾아오는 손님들을 보면서 이곳 힘찬 장어의 맛과 품질 그리고 서비스에 부족함이 없도록 최선을 다한다는 힘찬장어 사장님의 굳은 신념과 의지를 볼 수 있었습니다. 자연을 닮은 보양식을 찾아서의 주제로 찾아온 이곳 인천의 힘찬 장어에서 올여름 건강과 체력 유지를 위해 힘세고 맛강한 장어구이 한 상을 만나보시길 바랍니다.